안녕하세요, 물개지욱입니다. 저 하면 또 이 비유의 달인 아닐까요? 그 접영 가슴 누르기 날치 접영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수면을 굉장히 얇게 이용을 해요. 수, 수영장 수심은 깊어도 수면에서 물이 깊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빠른 속도, 제가 그 비유를 오늘 수제비로 보여드릴게요. 이 수제비를 잘 뜨려면은 물 속에 도, 돌이 잠기면은 절대 나가지 못해요. 근데 북구이가 돌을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자, 이거는 예정이 없던 건데 일단 북구이한테 돌을 하나 주고, 북구이 다시 보여드릴게요. 물을 얇게 뜬다는 그 의미, 이 가슴 누르기 적용을 해볼게요. 아이고, 두 번밖에 못 튀겼네요. 다시 잘 보세요. 아, 봤어요? 잘, 잘 보이나요? 자, 마지막. 자, 내려가지 마. 애기, 애기 내려가지 마. 내려가지 마. 애야, 거기면 안 돼. 아, 잠깐만요. 한 번 더, 한 번 더 할게요. 구독자분들이 이해하시려면 가슴 누르기 접영. 아, 그렇게 안 되죠? 자, 멈추지 않아요. 목표는 다섯 번이에요. 가슴 누르기 다섯 번. 아씨, 두 번씩밖에 안 돼. 수영도 연습하듯이 수제비도 연습하셔야 돼요. 애기, 애기, 애기. 어, 이거 진짜, 이거, 이거다, 이거. 돌이 얇아야 돼, 일단. 돌이 얇고 수면을 얇게 뜨듯이, 그래야 빠른 접영을 할 수 있어요. 아! 잘 찍혔나요? <laughs> 가슴 누르기 접영. 다음에 제가 직접 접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